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아, 이월 십육일 주일입니다. 날씨가 많이 예, 포근해졌습니다. 오늘 어, 좀 음, 흐린 부분은 좀 있는 것 같아도 햇살이 예, 따뜻하고 포근한 날씨입니다. 바람이 없습니다. 일단 음, 아무래도 추위가 간 것이 아닐까 이렇게 또 예, 생각하다가 방심하면 안 됩니다. 내일부터 또 추워진다는 <laughs> 예보가 있습니다. 앞으로 또 꽃샘 추위도 또 있을 거고요. 하여튼 어, 이월 아, 참으로 참 어, 감사하고 예, 감사하고 감사한 그러한 이월입니다. 어쨌든 어, 나라와 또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고 음, 많이 혼란스럽고 힘들기는 하지만 하나님의 믿음으로 믿음 안에서 저희의 어제 행사는 무사히 잘 마추었습니다. 어, 잘 치르고 어, 또 우리 그 저 창립 이십오 주년, 예, 이, 아, 창립, 어, 이천이십오 년 창립 구 주년 신년 하례식 및 고양시 우수공무원 표창 시상식을 잘 마쳤습니다. 어, 또 많은 분들이 경향 각지에서 또 참석해 주셨고, 무엇보다도, 어, 사람 수가 많은 것보다 정말 중요한, 어, 우리 그저 천등 이진호 박사님 원로에도 아, 사모님이 모시고 불편하신 몸을, 예, 불편하신, 예, 많이 거동도 불편하신데 사모님께서 모시고 이제 구십이시죠. 예, 올해 예, 구십 세이신데 하여튼 참석해 주셔서 너무 정정하게 축사도 잘해 주시고, 또 무엇보다도, 어, 우리 한국문인협회, 예, 그 수석 부이사장님이시죠. 이은집 선생님께서 또 참석해 주셔서, 저희 이제 고문입니다만은 어쨌든 참석해 주셔갖고 또 축사해 주시고, 아니, 먼 길, 아, 하여튼 어려우실 텐데 그 연세들의 어려우신 발걸음들, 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제천, 뭐 대전, 뭐 화천, 뭐, 예, 화성, 뭐 하다못해 뭐, 예, 수원, 뭐, 예, 의정부 할 거 없이, 음, 많은 분들이 그래도, 어, 아직도 우리 다선의, 예, 창립을 축하해 주시고, 축하해 주시고, 또 총회 및, 어, 저희 신년 하례식, 그리고 또, 어, 저희가 해마다 지금 오 년째죠. 해마다, 에, 공무원, 우수 공무원, 에, 두 분을 정해서 남자분 하나, 여자분 하나 그래갖고 표창하고 있는, 에, 그러한 큰 행사였습니다. 어쨌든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또, 음, 여러모로 어, 협조해 주시고 도와주신 분들 몇몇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그분들의 마음 어, 절대 잊지 않고 열심히 더 노력하는 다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벌써 시창작 토크가 구백이십사 회입니다. 구백이십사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도 아, 주님 은혜, 은혜 안에서 아, 기쁨과 위로와 권면 받으시는 그러한 아, 행복한 감사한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 또 기도 그렇게 했습니다. 아, 예배 시간에 오늘 좋은 말씀이었습니다. 아주 그 은혜롭고 감사한 말씀에 아, 뭐라고 깨달음을 어, 뭐라고 이제 답변을 할 정도로 그러한 감격스러운 일들, 감사한 마음들 담아서 또, 어, 잘, 또, 음, 하나님께 드리고, 하여튼 오늘이 너무나 오늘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꽃이 이렇게 싱싱한 꽃으로 <laughs> 바뀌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 너무나 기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마음 마음들 꼭, 어, 절대 잊지, 잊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제가 살아가는 동안 또 살아서 열심히 노력하고, 어, 봉사하고 되돌아, 어, 나누고 베푸는 그러한 삶으로 다선은 열심히 나아갈 것입니다. 자, 오늘 음, 아, 어제 참 제가 하지 못한 게 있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아, 행사가 끝나고 마치고 제가 저 윤자 선생님 무릎 병환 때문에, 예, 아프셔, 무릎이 아프셔서 참석 못 하셔서 그걸 제가 며칠 전에 통화를 해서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제 영상 통화를 꼭 해드리고 싶었었는데, 아, 참 그거를 못했습니다. 정신도 경황도 없었습니다. 하여튼, 어, 사과 말씀을 드렸고 어제 밤에 이제 통화를 했습니다. 일을 쭉 맞춰, 좀 마치면서 정리해 놓고 나서 전화 통화 드렸더니, 아, 기쁘게 마음으로 받아주시고 이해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 오늘 저는 자작시 회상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회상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회상 다선 김승호. 살면서 지나온 길과 그 시간들을 돌이켜본다는 것에 왠지 모를 정감도 낯설은 생각과 아쉬움도 있습니다. 그래도 이만큼 자라있고 앞으로의 방향과 갈 길을 알고 있다는 마음에 또 다른 내일을 기약하며 뚜벅뚜벅 묵묵히 나아갈 것입니다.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인생길에 누군가를 만나고 헤어지는 반복된 에, 삶을 우리는 인연이라고 생각하고 서로를 위해 또 자신을 위해 위한 길을 걷습니다. 이제 남은 인생길에서 스스로 가야 할 남은 생을 보람과 가치를 위해 함께 벗하며 나누고 존중하는 우리가 된다면 그 이상도 이하도 없는 행복이 될 거라 믿어봅니다. 진정 사랑하는 우리는 벗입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글쎄, 어, 제 마음을 그냥 이렇게 어, 나열해 보았습니다. 부족한 글이지만 여러분 마음에 어떠시, 어떻게 다가오실지 모르겠습니다. 항상 사람은 사람에게 에, 주어진 그 모습에 따라 또 자신의 성향이나 자신의 입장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려움이 있어서 또 힘겨움이 있어서 어, 그럴 수 있습니다. 어떠한 부분이든 그렇더라도 음, 서로가 서로를 신뢰한다면, 믿는다면 나누고 또 소통하는 그런 가운데서 이해하고 어, 보듬겨 안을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오늘이라는 날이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함께 하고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우린 벗으로서 어, 충분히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친구라는 것은 친구라는 것은 나이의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어, 진정 그 상대의 아픔을, 그 짐을 바라볼 수 있고 그것을 대신 져줄 수 있는 것, 그러고 어, 상대의 잘못된 부분, 부족한 부분을 어, 흠집내지 않고 그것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아, 그럴수록에 내가 더 저, 저 어려움을, 내가 저 짐을 같이 대, 나누어 줘야 되겠다, 대신 져줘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나누는 것이 진정한 친구라고 합니다. 어, 그렇지 않다면 지인에 불과하다고 어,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어, 물론 그러한 부분에 대한 것 참 공감이 큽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벗은 진정 그보다 더 한 단계 위에 어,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을 진정 같이 같은 방향을 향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어, 마음의 눈이 띄어지기를, 그런 벗이기를 기대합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오늘 주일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에게 응원을 해주시고 또 오백 명이 넘었습니다. <laughs> 예. 하여튼 그러한 모든 모습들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그러한 삶이 우리에게 더욱 더 큰 은혜로 어, 나눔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주어지기를 기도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참 지금 뭐, 어, 저 전라도 부안 쪽 하고 또 이제 뭐 얼마 얼마 전에 일이었습니다만은 비행기 사고가 있고 나서 또 지금 화재 사고 또 어, 제주도에서도 그렇고 침몰 사고가 있어가지고 너무나 걱정입니다. 어, 그 실종자들을 찾지 못해서 마음 아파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위로하고 기도하는 그런 마음 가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부터, 앞으로 남, 남겨진 많은 것들이 어, 정말 음, 커다란 산과 같고 벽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이겨내고 극복하는 것, 그것은 또 우리 살아있는 자들의 몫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신 오늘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